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예, 해야죠.
아, 지금 제가 화장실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전체 라인이 열일곱 개 라인이고요.
예,
소리가 좀 울릴 수 있는데 그건 좀 감안해서 좀 봐주세요. 제가 지금 욕조에 앉아 있어요.
예.
그러니까 모든 라인에서 있는 게 아니라 몇 개 라인에서 이렇게 욕조가 되어 있는데, 아, 일반적으로 제가 조사를 해본 결과, 아, 일단 파티션을 쳐 있어서 샤워 부스 있는 거가 있고 욕조가 있는 거가 있는데, 아, 아파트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욕조가 처음에 편했다가 나중에는, 나중에는 샤워하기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게 하셨는데, 네, 모르겠어요. 어떤 집에서 그 다른 데는 얘기를 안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요새는 구성이 되냐면, 여기는 구성이 욕조를 크게 해서 이걸 장점화 시켜서 되게 커요.
예, 예,
밑에 이렇게까지 되게, 되게 큰 걸로 돼 있는데, 보통은 이제 화장실에 있으면 여기가 이제 변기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여기 구성을 봤을 때 그러면 여기서 이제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샤워기가 저쪽에 있어요.
그죠? 네. 그렇게 하셔서 라이센스 EVENT를 뭐라고 말씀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보통은 저기 샤워기가 이 변기, 보통 요 그 집 구성을 볼 때 욕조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뭐냐면 화장실, 욕, 화장실이 있고 여기 이제 손 씻는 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샤워 부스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는 구성이 좀 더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어요.
네. 어, 저 고객님께는 하고 청구를 거예요?
근데 여기 이렇게 샤워 부스가 이쪽에 있는 경우에는 여기다 보통 파티션을 이렇게 좀 쳐가지고 진행을 하고요.
알겠습니다. 어차피 발주자는 그거를 다 확인하고 이렇게 하셨을 거 아니에요. 왜냐면 에이에스는 저희가 처리는 아니기 때문에 보신다고 말씀을 하신 거라.
그래서 욕조가 있는 경우에도 요새 같은 트렌드 같은 경우는 뭐냐면 욕조를 한 절반 정도 수준은 욕조를 원하고요. 절반 정도 수준은 욕조를 원하지 않아요. 그게 정확히 보면 욕조를 원하지 않은 수준이 조금 더 높아요. 그래서 샤워 부스만 있는 거를 조금 더 높거든요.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욕조가 있는 분들의 수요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이런 집을 줬을 때는 욕조를 저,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샤워, 샤워에 보면 이렇게 파티션, 유리 파티션으로 이렇게 브론즈 유리라든지 이런 걸로 박아서 하게 되면 되게 이제 이쁘고, 아, 이제 여기가 만약 샤워기가 이쪽에 달렸을 경우, 그랬을 때 이제, 어, 물도 튀지 않고 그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어쨌든 소장님 그렇게 얘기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걸 어떻게 말씀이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말씀을 해야죠. 얘기를 하셔야죠. 근데 어차피 지금 그렇게 다 얘기가 끝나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기로? 네. 그러면 문제는 뭐가 있어요? 이게 어차피 말씀이 접수가 시작하는 게 다 확인하신 건데 소장님이 지금 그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요새 이제 그 나온 아파트들 보면, 이렇게 욕조가 있는 아파트를 보면 한 번 더 시공, 재시공을 들어가는데, 이렇게 샤워 부스, 샤워에 이제 파티션, 그러니까 유리 파티션이에요.
네. 그러면 어쨌든 말씀을 하셔야죠. 네. 어차피 접수하셔서 업사도 오고 스케줄 관리하고 처리했으니까 확인을 확인하시면 돼요.
유리 파티션을 쳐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놓으면서 또 하나는 물도 튀지 않은 효과까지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네. 그분이 그렇게 하시라고 하셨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 이 집에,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 되게 장점이네요.
저도 저희가 하신 이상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셨으면 잘 하신다는 거거든요.
올라오면서 이렇게 확 좀 튀네요. 욕조에 대한 문화나 욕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가격이 높다는 거.
그러면 그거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하세요. 다시 한번 얘기를 하시고 일단 그렇게 하겠다고 말씀하신 대로 그, 그런.
네, 뭐든 지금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데 보시죠.
다음 추천 영상은?